안녕하세요. 그림 그리는 엄마입니다. 오늘도 육아를 하면서 틈틈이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. 덕분에 옆에서 열심히, 네, 들리시죠? 저에게 놀아달라고 열심히 조르고 있는 우리 아들이 옆에 있습니다. 그랬어. 엄마가 안 놀아줬어. 응. 네. <laughs> 알았어. 엄마 이따 놀아줄게. 어, 제가 이번에 그린 그림은 인스타에서 제가 열심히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. 그 이벤트에 당첨되신 분의 반려묘입니다. 이름은 로랑이라고 해요. 음, 너무 귀엽죠? 곰돌이 컷을 해서 그런지 너무 귀엽고 인형같이 이쁘게 생긴 강아지입니다. 강아지를 열심히 그려봤어요. 저도 다른 사람들처럼 어떻게 그림을 그리는지 붓의 뭐 쓰-, 쓰임새, 뭐 이펙트 같은 경우나 그런 것을 직접적으로 보여드리면서 제가 이렇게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라고 알려드리고 싶은데 방금 들으신 것처럼 <laughs> 제가 저 아기가 자는 낮잠 시간은 틈틈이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그게 쉽지가 않네요. 언젠가 꼭 한 시간, 두 시간, 여러 시간을 투자해서 한꺼번에 그림 그리는 부분을 같이 보여드릴 수 있으면 정말 정말 좋겠습니다. 이번에도 영상 보여드릴 거고요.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네, 시작합니다. <laughs> 재밌게 잘 보셨을까요? 이번에 제가 인스타에 당첨되신 분의 그림을 그린 거기 때문에 선물 느낌이나 다름없어서요. 여러 가지로 쓰시라고 배경을 바꿔드렸어요. 주황색, 파란색, 연두색 이렇게. <laughs> 혹시나 자신의 반려묘나 반려견, 가족, 뭐 특별한 일이 있었을 때 그림을 그리고 싶다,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제 인스타에 들어오셔서 어, 참여하셔도 좋고요. 혹시나 인스타를 하지 않으신다거나 어, 나 인스타까지 들어가기 귀찮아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세요. 분명 그러실 거예요. 그러시다면 제 거 지금 채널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하신 다음에 댓글 하나 남겨주세요. 이 영상에다가. 네. 그러시면 제가 추첨을 해서 그림 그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인스타랑 유튜버를 따로 진행을 할까 해요. 그러니까 여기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번에 좀 더 이쁜 그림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